<laughs> 현재 시각 공칠 시. 오늘은 방콕을 떠나가지고 푸켓으로 이동하는 날입니다. 열 시 한 이십 분 비행기라 지금 가면 맞을 것 같아. 아, 저 스팅, 스팅기, 스팅기라고 읽어야겠지? 스팅구, 스팅기. 어, 깨끗하고 편안하게 삼 박 사 일 잘 쉬다 가는 것 같습니다. 예. 아, 무엇보다도 문만 열면 저 돈키호테. 어젯밤에 아예 또 술이 취해가지고 결국은 또 돈키호테. 예. 저 호스텔도 많이 생각날 것 같습니다. 네. 돈키호테 때문에. 아유, 여기는 항상 막혀. 시간이 조금 여-, 여유가 있기 때문에 저 비티에스 아속역 한정거장 걸어가야, 걸어갈까 합니다. 예, 여기 프롬퐁역에서 아, 아침에는 처음 나온 것 같으네. 아이고야, 아침부터 바빠 여기. 아침, 아침 식사거리들이 많네요. 아, 이 식당에서 한번 못 먹어봤네. 역 근처라 도시락 파는 데가 엄청 많네. 아침인지 점심인지. 요번 방콕 여행은 어, 삼 박 사 일 엄청 짧았지만은 예, 그냥 뭐 원 없이 놀다 갑니다. 예. 제 나름대로는 예, 할 바 다 했다. 다음에는 조금 어, 여유 있게 어, 최소한 한 일주일 한, 한 열흘? 방콕은 한 열흘 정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야, 어, 노래방도 좀, <laughs> 아, 근데 이게 방콕 노래방은 영 내키지가 않아. 비싸. 그냥 뭐, 어, <laughs> 스타킹 마사지나 즐기는 걸로 방콕. <laughs> 뭔가 또, 어, 재미난 걸 또 발견하면 또 오고 싶어지겠죠? 그래도 아쉽지만은, 아, 또 아쉬운 걸 또 남겨야 다음에 또 올, 어, 뭔가 좀 기대가 있기 때문에. 예. 아이고, 운동하시는 분들 엄청 많네.
Train to Suvarnabhumi Airport. Next station ออกได้ที่สถานี
<laughs> 아, 저 집 많이 그리울 거야. 오십오 밧. 예. 공항에 잘 도착했습니다. 지금 여덟 시 십사 분, 출발 한 두 시간 전. 요거 한 잔 마시고 <laughs> 체크인은 뭐 미리 했기 때문에, 예, 그렇게 늦지 않을 것 같네요. 네, 수완나품 공항에 잘 도착해가지고, 예, 국내선 수속 잘 마쳤습니다. 예, 그게 뭐 어려운 건 없었고, 그 어제 그 비엣젯 에어, 근데 비엣젯 에어는 어, 비엣젯 닷컴 있고 또 비엣젯 타일랜드가 있더라고. <laughs> 예, 온라인 체크인 하는 그 웹이 서로 틀립니다. 그래서 비엣젯 닷컴에 들어가면 안 되고 비엣젯 타일랜드에 들어가야 온라인 체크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온라인 체크인을 하면, 예, 요런 표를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. 또는 어, 다운로드가 안 되면 이메일을 적으면 이메일로 옵니다. 그 표를 요 이제 그 체크인 여기 공항에 와가지고 저 표로 이제 또 <laughs> 탑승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또 이 <laughs> 종이 티켓으로 바꿔야 합니다. 예. 온라인 체크인을 했기 때문에 그 공항 그 음, 비엣젯 오면 그 안내하는 그 직원한테 그 이 티켓을 보여주면은 예, 그 자동으로 체크인하는 그 기계가 있더라고. 거기서 표를 이렇게 뽑아줍니다. 예, 내가 한 게 아니라 옆에 그 안내하는 그 안내 직원이 해줬습니다. 예. 그래서 한참 또 걸어가지고 어 한참 국내선 쪽은 한참 걸어와야 됩니다. 예. A A A로 시작되는 것 같아. 국내선은 A, 여기가 에이 포 게이트인데
Oğlum zaten sakat. İnsan bir haber eder ya.
예, A 게이트, A 게이트 쪽으로 한참 와야 됩니다. 그래가지고 그 짐 검사하는 곳이 거의 걸어와야 있어. 나는 또 짐 검사도 없이 타나 싶을 정도로 한참 걸어왔는데 <laughs> 예, 마지막에 마지막에 예, 거의 마지막에 짐 검사하고 어, 들어오면 됩니다. 뭐 짐 검사는 뭐 특별히 뭐 없고 그냥 뭐 배터리나 뭐 태블릿이나 노트북 같은 거 꺼내면 되고, 어, 여기는 신발을 안 벗어도 되더라고 <laughs> 국내에서는. 예, 그래서 지금 아홉 시 십이 분인데 한 이십 분 정도 후에, 아직 비행기는 안 온 것 같은데 한 이십 분 정도 후에 이제 탑승을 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이제 이 수완나품도 언제 와보나? <laughs> 방콕도 진짜 안녕이다.
Please.